예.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김경수의 기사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예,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닙니다. 예, 옆에 한 분이 더 계시죠? 예, 왜 오늘 두 사람이 함께 자리했느냐? 그래서 오늘은 기사를 읽어주러 오늘은 시작한 게 아니고 오늘 그림책을 읽어드리려고. 예, 내일이 5.18이죠. 5.18 39년인데 39주년을 맞이해서 좀 최근에 여러 가지 사실들이, 새로운 사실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런 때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의 역사, 우리의 사회에 대해서 조금 더 눈을 바르게 뜨기 위해서 5.18에 관련된 그림책을 좀 찾아봤어요. 근데 몇 권이 있더라고요. 뭐 다는 아닌데 그 중에 보면 홍성담, 예, 민중화가로도 유명하죠. 운동화 비행기, 예, 홍성담 씨의 그림, 뭐 특유의 그 그림체 있죠. 예, 예, 그림 참 예뻐요.
그림이 너무 예뻐요. 네.
예, 이걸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일단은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늘은 5월 18일 서진선 씨가 지은 오늘은 5월 18일이라는 이 그림책도 있습니다. 이 책의 특징은 5월 18일부터 날짜별로 예, 쭉 한 소년의 눈에 비친 예, 일기 형식으로 쓰여진 예, 5.18 그림책입니다.
음. 아하.
그리고 약간 조금 뭐 글이 좀 많기도 한데 어린 아재의 5월 이야기에서 나는 아직도 아픕니다. 최유정님의 글과 이홍원님의 그림으로 그려진 나는 아직도 아픕니다 라고 하는 그림책입니다. 예, 글이 조금 많습니다.
음.
예, 이건 어르신들이 읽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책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 책 가운데서 저희가 이번에 선택한 그림책은 예, 16, M16. 예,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써보신 분들은 좀 연배가 되신 분이고 요즘은 K2, 예, 그죠? M16, 예, 권윤덕님의 글과 그림으로 표현된 책입니다. 저작권상으로 저희가 이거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일부분만 오늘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문 읽는 데는 좀 특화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림책은 영 아닙니다. 그래서 그 그림책을 읽어드릴 분을 따로 이렇게 모셨습니다. 자기소개를 잠깐 그래도 하시죠? 예.
아, 네. 저는 그림책을 읽어주러 온 이모입니다.
예.
그래서 그림책 읽어주는 이모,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그림책 읽어주는 이모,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앞에 부분만 잠깐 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읽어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책의 색감이 굉장히 파란색을 많이 쓰셨어요. 나중에 봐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제 첫 등장부터 이 M16이라고 하는 소총이 많이 나옵니다. 예.
M16 소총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본 적은 없고요.
예, 군대를 안 갔다 왔으면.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 친정아버지가 M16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 M56?
M16이라고.
M가 아니고 M, M.
예, M인데 M16이라고.
예, M으로.
예, 어른들은 그렇게 발음을 하시더라고요.
아, 또 그렇게 발음, 약간 이 방송이 그런 방송 아닌데, 예, 자꾸 이런 방송, 예, 예, 그림책이니까 어린이답게, 예,
네. <laughs> 아, 그래. 발음을 잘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런 건 아니고요. 아, 네, 그림책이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배그 배틀그라운드 게임에서 이 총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 총은 이제 좀 이렇게 속된 말로 핫발?
오. <laughs>
<laughs> 그렇게 누가 쓰지도 않는.
예, 아주 지금은 거의 사용되지 않죠. 지금 예비군 정도만 쓰는가?
그렇죠.
이 총이? 저도 예비군 민방위 다 끝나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예, 예,
그러니까요. 제 주변에 예비군 민방위가 없네요. 이미 민방위까지 끝난 분들이 주변에 다 계셔가지고 <laughs> 예, 저의 연식을 말해줍니다.
예, 예, 자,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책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5월 부드러운 바람이 트럭 안을 휘돌아 나간다. 총열 안으로 들어와 살랑살랑 간지럽히며 나간다. 내 이름은 식스틴. 용맹스러운 계엄군 총이다. 절대 복종! 절대 충성! 임무를 완수하러 광장으로 간다. 광장에 트럭이 멈추었다. 가늘고 매끈한 총열을 꼿꼿이 세운 채 트럭에서 사뿐히 뛰어내렸다. 광장이 온통 빨갱이 폭도들 세상이군. 나라가 정말 혼란스러웠다. 특수부대에서 교육받은 그대로였다. 길게 뻗은 총열에 칼을 채웠다. 처음부터 단호하고 강경하게 진압해야 한다. 공포를 심어주는 것은 적을 무찌르는 핵심 전술이다. 나는 골목 끝까지 쫓아가 폭도들을 해치웠다. 그래야 다시는 광장에 나오지 않을 테니까. 폭도를 숨겨주는 사람도 거침없이 처리했다. 그래야 다시는 폭도를 숨겨주지 않을 테니까. 용감한 총싸움을 했는데 맨손에 폭도를 해치우는 시시한 싸움이었다.
예,
네, 이 정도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나머지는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 출판사로부터 무슨 커미션을 받거나 소개해달라는 그런 부탁을 받은 건 <laughs> 없습니다.
아유, 전혀 아니죠.
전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발로 걸어가서.
예, 예, 예.
예, 그럼요.
저희 돈 주고 샀습니다, 직접. 예.
예.
이 책에 대해서 오늘자 한겨레 신문에서 소개해 준 코너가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을 한번 읽어주시죠.
네.
예.
자, 제목은요. 기사 제목은 계엄군 소총 16은 왜 광장에 남았을까라는 제목으로 권기순 기자님이 쓰신 글인데요. 그림책 16은 5.18 가해자인 계엄군 소총을 화자로 삼아 민주화 운동의 의미를 돌아본다. 무고한 시민을 대량 학살한 참혹한 역사를 그림책으로 시각화할 수 있을까? 어려운 답을 푼 이는 권윤덕 작가다. 폭력과 죽음의 무게에 짓눌릴 때마다 하얗고 팽팽한 화판을 뚫어지게 바라봤다고 한다. 1995년 첫 그림책 만인의 집으로 내공을 떨친 작가일지라도 쉽지 않았을 작업이라 가늠된다. 식스틴의 미세한 내면 변화를 포착하고 총격의 폭력적 장면을 우회한 고품격 그림이 비극을 더욱 진하게 전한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다룬 꽃할머니 2010년도에 나온 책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제주 4.3의 아픔을 간직한 소녀의 내력을 그린 나무도장 2016년 작품입니다. 거기에 이어 식스틴은 현대사의 비극과 국가폭력을 다룬 그림책 3부작 이렇게 세 권이 완성됐다고 합니다. 탕탕, 총알을 허공으로 날려버린 식스틴, 발포 명령을 따르지 않고 광장에 남은 식스틴, 살상의 총구엔 비로소 생명의 씨앗 망울이 날아든다 라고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책 제일 마지막 장에 보면 작가 인터뷰도 좀 실려 있고요.
그러네.
작가의 말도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책을 다 읽어드릴 수는 없으니까 간단하게 작가의 말 한 부분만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얀 화판 앞에 앉는다. 화선지에 배접을 하고 호분을 칠해 말린 하얗고 팽팽한 화판 앞에 앉는다. 나에게 5.18 광주는 하얀색이다. 아스팔트 바닥 핏물 위에 부서져 내리는 햇살. 반사되어 하얗게 반짝이며 아른거리는 죽음의 하얀색이다. 5월의 광장 시민들 틈에서 하얗게 피어오르는 생명과 희망의 하얀색이다. 씨앗을 품고 공중으로 나풀나풀 날아다니며 사람들 가슴속에 살며시 내려앉는 씨앗 망울의 하얀색이다. 예, 작가의 말이었습니다. 예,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 시대의 문제가 어떤 어떻게 보면 어떤 한계에 봉착했을 때 그걸 풀어야 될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그 선구자적 역할을 하는 사람들의 어떤 직업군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그것이 시인 또는 노래하는 사람들, 또는 이런 작가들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직접적으로 그 사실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도 필요하겠지만 그 사실에 대해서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그것을 어떤 은유적인 어떠한 다른 이야기를 통하여서 또는 시를 통하여서 이 사회에 어떤 경종을 울리고 그 사회에 어떤 뭔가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역할이 이 작가들의 어떻게 보면 고귀한 임무인 것 같아요.
네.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 이 16, M16이라고 하는 M16이 아니라 예, M16이라고 하는 소총의 시선으로 바라본 5.18의 그 현장, 그 현장을 이 그림책이 좀 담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예, 읽어보시니까 조금 읽어봤지만 다 읽어보셨죠?
네.
예, 어땠습니까? 전반적인 소감이.
일단은 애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제 흔하게 이제 화자가 흔하지 않게 화자가 총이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좀 색다른 시각으로 예, 5.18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서 예, 애들한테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우리 아이들에게 부모님들 그림책 많이 읽어주시죠? <clears throat> 예, 부모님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또 그림책을 보면서 뭐 좋은 것을 보고 또 예쁜 것을 보면 더 좋겠지만 조금씩 이제 아이가 자라가면서 이런 현실이 없으면 더 좋겠지만 이러한 그림책이 없어도 충분히 자연을 보고 또 세상에 좋은 것들을 보고 꽃을 보고 그런 책만 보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는 게 현실이지만 조금 더 우리가 이러한 그 여러 그림책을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꿈꾸어야 되는 세상이 어떤 것인지, 인간이 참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조금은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는 그런 그림책, 예, 한두 권 정도는 이런 시기에 맞추어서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서 오늘은 예, 기사 읽어주는 남자에서 예, 기사 대신에 M16 예, 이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